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어, 피피티로 메시지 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을 위해서 어, 또 특히 우리 어, 계속 고생 많이 하고 계신 우리 고태현 청년을 위해서 더 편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피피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자, 오늘 메시지는 믿음의 결단 하는 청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자녀와 또 우리 불신자의 기준 다릅니다. 맞죠? 어, 세상의 기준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또 많은 또 어, 청들이 담대하는 결단 많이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청년 뭐 기간이 뭐 여러 가지 뭐 결단 선택하는 시간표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자주 보면 담대해야 됩니다. 담대하는 결단, 맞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그 뭐 산업을 이렇게 시작해야 되는데 담대해야 됩니다. 담대 필요합니다. 맞죠? 근데 불신자들이 너를 믿어라. 항상 그거를 가지고 뭐지? 그냥 가지고 뭐 결단합니다. 맞죠? 담대합니다. 근데 사실은 뭐 자신감입니다. 자신감. 이 자신감 가지고 합니다. 근데 이거를 나중입니다. 기준이 납니다. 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준으로 우리는 결단해야 됩니다. 담대해야 됩니다. 여호수아 일 장 칠 절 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한테 어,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라 말씀하시는데, 근데 그거를 다른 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해야 됩니다. 맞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래서 아, 믿음으로 우리는 담대해야 됩니다. 맞죠? 자, 이거를 보면 여러분 잘 아시는 것은 우리 신앙생활을 믿음과 불신앙의 싸움입니다. 맞죠? 항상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거를 싸우고 결단해야 됩니다. 신앙생활을 결단의 삶입니다. 결단의 삶. 항상 결단해야 되는데 문제는 뭐 믿음의 결단인데 인지 아니면 불신앙의 결단인지 그렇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 삶은 이 신앙생활을 믿음의 삶입니다. 믿음의 삶. 자, 우리는 이 믿음의 삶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 번째는 어, 믿음의 삶의 시작 중요합니다. 시작이 중요합니다. 맞죠? 그래서 구원의 확신. 첫 번째, 구원의 확신. 그래서 구원의 확신은 다른 건 아니라 아, 복음 안에 있는 나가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왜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 그 애굽에서 해방하신지 몰랐어요. 항상 가나안 땅에 생각하면 젖과 꿀을 생각합니다. 다시 말하면 육신것만 보십니다. 하나님의 계획 생각하지 않고 그냥 자신의 뭐지? 어, 이익입니다. 이익. 맞죠. 어, 그래서 문제 생기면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호수아 갈렙이 기준 달랐습니다. 다르니까 뭐지? 구원의 확신. 왜 하나님께서 그들을 해방하신지 압니다. 정복이면 정복. 그래서 구원과 문화 이거를 가려닙니다. 정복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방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이 본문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말씀하셨어요. 낙심하지 마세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맞죠? 이건 중요합니다. 함께 비밀 가지면 문제 없어요. 그래서 이 시작이 안 되면 믿음의 삶이 힘들어요. 맞죠? 그래서 잘 보세요. 바울과 실라 그때 어디, 어디 가셨습니다? 어, 감옥에 있어요. 감옥. 감옥에 있는데 뭐 하셨어요? 밤에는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다시 말하면 구원의 확신 가진 자, 또 복음 안에 있는 나, 그의 비밀 가진 자들이 함께 비밀 누리는 자들이 문제 속에서도 예배할 수밖에 없는 영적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중요합니다. 믿음의 삶의 시작이 예배입니다. 뭐지? 근데 문제는 어떡하십니까? 뭐지? 시간이 있으면 예배합니다. 기분이 좋으면 합니다. 뭐지? 뭐 특별한 그 좋은 소식 받으면 합니다. 근데 시간이 없으면 안 돼. 안 해요. 아니면 뭐, 어, 너 나쁜 소식 들으면 안 해요. 기분이 안 좋으면 안 가요. 그거를 안 됩니다. 맞아. 어디든지 언제든지 예배합니다. 이건 시작입니다. 근데 그러니까 아니라 베드로 보세요. 베드로께서 우리 야고보 같이 있었는데 예수님 말하기 전에는 신, 그, 지, 친합니다. 맞죠? 같이 낚시하고 뭐 같이 이렇게 어 뭐지 일하니까 너무 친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오셔서 보신, 보실 때 함께 이렇게 하나님, 예수님을 따라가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항상 뭐 특별한 말씀 주실 때 누가 보십니까? 바로 베드로, 야고보, 누가 그 요한. 그래서 너무 친합니다.
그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 다음에 교회 시작할 때 야곱과 어, 베드로 항상 같이, 같이 있습니다. 너무 친합니다. 근데 그때 보면 어, 헤롯 왕이 야곱이 그렇게 죽었습니다. 맞아. 순교로, 순교. 근데 너무 슬플 것 같아요. 맞아. 슬프고 이렇게 하는데 베드로에서도 감옥했습니다. 그 다음 날에 죽어야 됩니다. 순교로. 뭐 하셨어요? 잤어요. 무슨 말입니까? 고요. 평안. 이거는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계신다. 이 비밀 가진 사람들이 평안, 평안. 평안이 없으면 여유도 없습니다. 맞죠? 어떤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계시고 우리 삶이 하나님 속에, 하나님의 소속에 있는 사실 믿으면 모든 것을 다르게 봅니다. 그리고 이거는 믿음의 삶의 시작입니다. 평안이 없으면 믿음의 삶은 사는 것은 힘들어요. 불가능입니다. 자, 믿음의 삶의 시작인데 믿음의 삶의 키를 뭐, 뭐, 보세요? 언약입니다. 맞죠? 오늘이 보면 그 우리 여호수아 갈렙이 또 어, 이 어, 전 정담 뭐 열 명 자유 어떤 것인가? 언약입니다. 아까 서론 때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는 그냥 어, 나 중심으로 나 기준으로 뭐 담대하는 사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언약 가지고 담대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세, 그 여호수아 갈렙이 것입니다. 이건 언약을 가지고 이렇게 담대했습니다. 근데 언약에 보면 이 언약이 어떤 언약입니까? 가나안 땅의 정복. 하나님께서 언제 주십니까? 누구한테 주십니까? 아브라함 아닙니까? 그런데 아브라함, 아브라함께 주신 것인데 오래된 언약인데, 그런데 이 시간표에 왜 담대하십니까? 이 시대에 이 시간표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모, 그 인도이신 모세가 그 방향 주신이기 때문에 아, 이 그 정복의 시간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죠? 그 말을, 그 말을 말씀 흐름입니다. 맞죠? 우리 자체가, 우리 정형식 자체가 언약입니다. 맞죠? 근데 이 언약을 성취하는 시간표 어떤 것일까? 하나님의 주신 말씀 매 흐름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그냥 결단 아니고 말씀이 흐름 속에, 그 속에서는 하나님의 시간표 그래갖고 그때는 우리는 담대하게 믿음의 결단이 아닙니다.
그래서 기도는 중요합니다. 맞죠? 기도 통하여서 그냥 아니고 하나님의 주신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고, 그래서 우리는 어, 묵상의 어, 중요성 해야 됩니다. 항상 이 어, 묵상하면서 이렇게 하나님 주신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고, 그 속에서 우리는 담대하게 결단해야 됩니다. 자, 세 번째는 믿음의 삶의 눈. 그렇죠? 어, 길인데 눈이, 다시 말하면 비전, 가지, 비전 가지고 지금 우리는 결단해야 됩니다. 자, 우리는 삼천 제자 오천 무리 그렇게 했는데, 우리 교회에 위해서는 제이의 어, 전도운동 응답입니다. 맞죠? 제이의 증거. 근데 그냥 아니고 이 시대에 필요한 올바른 전도 선교 운동 회복, 그 시간표 속에 하나님께서 그, 그, 그 어, 방향 줍니다. 항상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필요한 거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해야 됩니다. 맞죠? 어, 여호수아 갈렙이 보면 정복의 시간표인데, 정복 보면 그것이 아닙니다. 이 정복 통과해서 하나님의 큰 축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삼천제자 오천무리 그 속에 들어가는데 큰 도전인데 시작이다. 그 뒤에는 또 큰 응답입니다. 이거를 비전 가지고 오늘 도전입니다. 맞죠? 자, 건축이 똑같습니다. 건축이 보면 그냥 건물이 아닙니다. 이 건물이 어떤 것인가? 이 시대에 필요한 플랫폼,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삼칠 치유 서밋, 이삼칠 지기 나라에서 오신 그 제자들이 와서 치유받고 서밋 되고, 그거를 보면 맞죠? 이 건축이 시작이다. 이 건축 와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응답이 뭐야 됩니다. 다 금토 시대인데, 금토 시대 뭐 그런 것입니까? 복음문화센터 시작. 뭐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그 회복하는 그 시스템, 그렇게 봐야 됩니다. 맞죠? 이거를 보면 어, 결론적으로 작은 도전부터 해야 됩니다. 우리는 알 수 있는 것부터 해야 됩니다. 맞죠? 작은 도전인데 진짜 큰 결단입니다. 믿음으로 하면. 맞죠? 어, 창세기 십사 장 보면 우리 아브라함이 어, 롯 그 함께 있었는데 따로따로 가, 그, 가는 그 시간표, 결단하는 그 시간표는 큰 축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작은 도전하는 말을 다른 건 아니라 불신앙을 버릴 때, 맞죠? 그때는 큰 축복 지역입니다. 맞죠? 그래서 우리는 삼구삼 계속 어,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죠. 그, 이 내용이 다른 건 아니라 사탄의 그 망대를 무너뜨리고 믿음의 망대. 왜냐면 사탄의 그 뭐지? 어, 만든 그 망대는 불신앙이에요. 불신앙.
우리는 각인 불신이, 각인 불신이 보면 불신앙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결단, 다시 말하면 교회에 대해 준비해야 됩니다. 자, 우리는 어떻게 시작해야 됩니까? 어떤 작은 도전입니까? 청들이 예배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예배를 시작입니다. 예배 성공하면 인생 성공합니다. 그래서 청들이 예배를 회복해야 됩니다. 맞죠? 예배, 왜냐하면 예배당에 와서도 하나님 주신 말씀, 뭐 그 속에서는 하나님 예배하신 그 시간표 볼 수 있습니다. 예배. 그리고 기도입니다. 우리 청들이 지금 여러 가지 도전해야 됩니다. 금요일 시대니까 우리는 금요일부터 이렇게 시작합니다. 금요 예배. 함께 기도하면 중요합니다. 또 지금 특별한 새벽 기도 있거든요. 그 속에서 우리 청들이 들어가야 됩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중요합니다. 원네스. 청년부에서 사실 우리 기도회 있습니다. 여기서도 우리 청들이 함께 해야 됩니다. 작은 도전입니다. 알 수 있는 거 있는데 작은 시작 진짜로 이거라면 이건 내가 불신앙 보는 거예요 말이에요. 아, 시간이 없다, 피곤한다, 이거는 불신앙이에요. 맞죠? 이거를 버리고 우선순위 바꾸고 그 작은 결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주겠습니다. 맞아. 그래서 그렇게 하는데 개인적으로 또 필요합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예배 때 붙잡고 병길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어, 체험할 수 있는 그 사문을 중요합니다. 작은 시작인데 또 기도를 하면 청들이 작은 시작인데 이 사문을 통해서 영장에서 하나님의 예배하신 사람 딱 이렇게 보시게 됩니다. 우리 지난주 우리 목사님께서는 영장에서는 모든 영장에서 뭐 교회화되고 또 치유화되고 또 보조화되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목사님께서는 어, 세상 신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 우리 살고 있는 도시에 그 캠프 하는데 나가서 어떤 남자 한 분이 말했습니다. 그분이 말했을, 말했을 때 뭐, 뭐 복음의 전화를 시작했는데 너무 화났습니다. 아, 듣고 싶지 않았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어디 계신지, 하나님께서 나는 사랑하지 않아요. 않아요. 왜냐면 아, 이 그 암 있는데 말기 암? 그지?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이 아, 다 아무것도 아무것도 못합니다. 곧 죽을 거예요. 이렇게 너무 낙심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말씀드립니다. 사단이 이 세상의 신인데 사람들이 복음의 그 축복을 볼 수 없는 이렇게 틀을 이렇게 다 만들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빛이기 때문에 복 오직 그리스도 전파하면서 이 눈을 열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했습니다.
얼굴 바꿨습니다. 웃었습니다. 왜? 왜냐면 물어봤습니다. 왜 지금 얼굴 바꿨습니까? 아니, 여러분 원래 나한테 그 전달, 전달, 전, 설명하는 내용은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 전화번호 받고 아직 영접 안 했는데 다시 전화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사실은 사람들이 복음을 몰라요. 한 번도 못 들었습니다. 영장 가서 봐야 됩니다. 자, 어, 여러분 이미 이야기했던 그 귀신 드는 그분 영접했는데 또 어제 또 만났습니다. 만났는데 그 사람이 너무 이렇게 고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너무 편하게 삽니다. 여러 가지 문제 생겼는데 근데 이 귀신 듣는 그 부분 때문에 아, 지금 없어. 편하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 있었는데 지금 복음 계속 전했는데 아, 네, 지금 교회도 오고 싶습니다. 이게 중요한데 아, 진짜 어, 다락방 시작할 이렇게 어, 얘기했습니다. 교회도 오면 조, 좋은데 진짜 여기서 영장에서 집에서는 계속 말씀 드릴 수 있는 그렇게 시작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사람 통해서 다른 문 열 수 있도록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셨습니다. 맞죠? 근데 사모는 작은 것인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자, 그리고 작은 그 도전 해야 되는데 어떤 것인가? 교회 스케줄, 교회 플랜. 지금은 우리 큰 또 건축 시간표 있고 영적 건축도 시간표 있습니다. 또, 또 가까이 지금 우리 정유의 수련회, 우리 청년들이 교회 속에서는 헌신 아닙니다. 모든 행사 헌신 아닙니다. 맞죠? 지금 뭐 주일 예배 회복하고 뭐 금요 예배 회복하고 금토신데 도요 모임, 우리 청년 도요 모임 이거 여기서도 헌신 아닙니다. 맞죠? 우리 정, 어, 문인 이렇게 모임으로 그렇게 해야 됩니다. 지금부터 계속 기도하면서 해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청년들이 중요한 것은 십일조 헌금. 작은 것인데 우리 청년들이 그 작은 것 통해서 하나님께서 큰 축복하겠습니다. 자, 우리 청년들이 정말로 어, 믿음의 결단에 대한 잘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 중요한 사람인데 불신하게 버리고 지금 할 수 있는 그 도전, 할 수 있는 그 결단 하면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큰 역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정말로 날마다 여러분이 그날까지 진짜 믿음의 결단하는 청년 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이 시대에 모델로서 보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냥 모델이 아니라 올바른 교회, 참된 전도운동, 또 선교운동 회복하는 모델로 보셔서 감사드립니다. 모든 청들이 어, 모든 그 생각을 버리고 자기의 힘을 아니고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담대하는 믿음의 결단하게 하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정말로 우리 믿음의 삶의 시작부터 또 믿음의 어, 삶의 길을 따라가면서 어, 오늘 그 하나님의 어, 주신 비전을 가지고 그 눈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 앞에 그 시간표 속에서 믿음의 결단하게 하옵소서. 이번 주간도 그 이 말씀의 힘 따라가면서 하나님의 주신 영장에서 하나님의 예비하신 것 보시도록 어, 우선순위를 바꾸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기도합니다. 아멘.